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10일 오후입니다. 볏짚을 손질을 해서 용고새를 엮은 다음에 특대형 알둥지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볏짚을 손질해서 만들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용고새를 만들고 양옆을 가는 새끼줄로 엮어서 닭 알둥지를 만들고 이것을 또 손질을 해야 되는데요. 여러 번 손질을 해야만이 이렇게 알둥지 형태가 갖추어지게 됩니다. 끈은 매다는 끈이 모두 댕기로 엮어서 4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거의 다 된 모습인데요. 매달 때는 닭의 사육장에 적당한 위치에 매달면 되겠습니다. 닭 알둥지는 닭의 사육장에 매달아 놓게 되면 암탉들이 산란기에 올라가서 알을 낳게 되는데요. 한 마리가 들어가서 낳고 나오면 또 다른 닭이 들어가서 교대를 해서 알을 낳을 수도 있습니다. 낳은 알은 겨울철에는 반드시 꺼내 주어야 됩니다. 그냥 오랫동안 방치를 하게 되면 얼어 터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닭의 알 둥지는 산란용으로 쓰시기도 하지만은 어린이 학습용, 박물관 진열용, 기타 용도로 주문하시기도 하고요. 방송, 연극 소품으로 주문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상업용 사진 촬영용으로 주문하신 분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닭의 알 둥지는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주문 제작형 알둥지 상품입니다. 감사합니다.